약분과 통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와 소수를 크기 비교하기 위해서 일단 분수를 소수로 내, 나타내 볼 줄 알아야 하고요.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분수의 형태를 소수로 바꾸려고 하면요. 분모를 십이나 백 또는 천까지 분수를 고친 다음에 소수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거는요. 소수 한 자리 수는 분모가 십인 분수, 소수 두 자리는 분모가 백인 분수로 나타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위에 분수 보면서 한 번 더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오분의 일이라는 분수가 있었어요. 그럼 오분의 일을 나는 소수로 고치고 싶어. 그러면 이것을 통분을 해주는데 분모가 십 아니면 백으로 통분을 해야 되는데 오는 오의 배수 안에 십이라는 수가 있기 때문에 십으로 통분을 하자. 몇 배를 하죠? 두 배 해서 십이라는 수를 얻었다면 분자에도 똑같이 이라는 수를 곱해서요. 십분의 이라는 분수를 구해줍니다. 오분의 일과 십분의 이는 크기가 같은 분수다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분의 이로 분수를 나타냈더니 소수로 영 점 이로 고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옆에 사분의 일이라는 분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사의 배수 안에 십이 있을까? 우리가 사의 배수로 십을 구할 수 있을까라고 확인해 보니까 사, 이, 팔, 사, 삼, 십이. 어, 십이라는 수는 못 구하겠다. 그러면 어떤 수로? 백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사를 백으로 통분을 하려고 하니까 몇 배 해주면 된다? 스물다섯 배요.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스물다섯 배를 하여서 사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 백분의 이십오를 만들어줍니다. 그럼 백분의 이십오를 소수로 표현했을 때 영 점 이오다라고 나타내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은 너무 쉬워요. 영 점 이 소수 한 자리가 있었을 땐 분모를 십으로 해주고 여기 있는 이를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영 점 일삼도 마찬가지 소수 두 자리라면 분모를 백으로 해주고요. 여기 있는 수를 그대로 분자에 적어주면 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분수를 소수로 바꿀 수 있고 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이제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는데요.
분수와 소수를 크기 비교하기 위해선 소수를 분수로 고치거나 분수를 소수로 고쳐서 똑같이 분수 분수끼리 또는 소수 소수끼리 크기 비교를 해줍니다. 방법 일 번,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어 크기를 비교해보자 입니다. 오분의 일이라는 분수를 아까 크기가 같은 분수로 십 또는 백으로 바꿔야 하는데 통분해서 십이 가능하니까 십분의 이로 만들었다. 소수로 영 점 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분의 일을 영 점 이로 고쳐보니까 영 점 이와 영 점 사를 크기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다? 영 점 사가 더 크다. 크기 비교가 가능하다입니다. 자, 그러면 영 점 사 한번 봅시다. 영 점 사라는 소수를 이번에는 분수로 고쳐볼 건데요. 우리가 소수 한 자릿수는 분모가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가 그대로 분자에 적힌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영 점 사는 십분의 사로 고칠 수 있고요. 이 수를 약분해 보았을 때 약분을 한다는 건 나눌 수 있는 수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약분을 할 수 있겠다. 이로 나누어 보니까 오분의 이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오분의 이하고 오분의 일하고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다? 오분의 이가 더 크다. 아, 여기 있는 소수가 더 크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분수와 소수를 크기 비교할 때는요. 소수를 분수로 고쳐서 분수 분수로 약 크기 비교를 해주던지 아니면 분수를 소수로 고쳐서 소수 소수로 계산을 해주던지 두 가지 방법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 문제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분수를 소수로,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래요. 그럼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때 어떻게 하는지 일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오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낸대요. 소수로 나타낼 땐 분모가 십 또는 백이어야 하는데 오는 십으로 만들 수 있어요. 몇 배에서요? 두 배에서요. 그렇다면 분자에도 똑같이 두 배를 해주어서 십분의 육으로 고쳐줍니다. 분모가 십이면 소수 첫째 자리고 그 소수 한 자리가 육이다. 즉 영 점 육이다 라고 소수를 고쳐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엔 두 번째 삼십분의 십오 되겠습니다. 삼십분의 십오에서요. 이번에는 백 아니면 십을 만들어 볼 건데 곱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나누기를 해서도 구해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하고 십오가요. 둘 다 삼으로 나누어지는 수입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에 똑같이 삼으로 나누기를 해보니까요. 십분의 오로 만들어서 분모를 십으로 만들어 줬어요. 그죠? 자, 그러면 십분의 오가 되었을 땐 소수 한 자릿수이고 그 수가 오이다. 즉 소수로 영 점 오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영 점 일을 분수로 나타내보자. 소수 한 자리니까 분모 십에다가 여기 있는 자리 일이 분자이고요. 영 점 육은 소수 한 자리니까 분모 십에 여기 분자에는 수 육을 써줘서 영 점 육은 십분의 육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바꿔보는 것도 연습했으니까 예제 이 번에 분수 소수 크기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어 크기 비교한다고 합니다. 분수 이분의 일을 소수로 고쳐보자. 분모를 십 또는 백으로 통분을 해볼 건데 간단하게 십으로 통분한다면 몇 배 하였다? 다섯 배를 하였으니까 분자 다섯 배에서 십분의 오로 만들겠다. 그러면 십분의 오는 소수로 얼마다? 영 점 오로 고쳤다. 자, 그러면 영 점 오하고 영 점 칠하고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다? 영 점 칠이 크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겠죠. 그죠? 자, 방법 이 번. 이번에는 이분의 일이 아니라 영 점 칠을 분수로 고쳐보자. 그러면 소수 한 자리니까 십분의 칠로 분수를 만들어 볼 수 있었어요. 십분의 칠과 이분의 일을 우리가 크기 비교하려면 앞에서 배웠던 대로 이분의 일을 통분 한번 해봅시다. 십분의 얼마로 통분이 가능한가요? 오로 통분이 가능합니다. 그럼 십분의 오와 십분의 칠 두 분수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클까요? 십분의 칠이 더 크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과정, 그 다음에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과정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너무 자주 사용할 거기 때문에 확실히 연습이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분수와 소수를 크기 비교할 때는 소수를 분수로 고쳐서 분수와 분수로 수를 보고 크기 비교를 하거나 또는 소수를 소수랑 이렇게 분수를 소수로 고쳐서 소수 소수로 고쳐서 크기 비교한다라는 것도 이해하셔야 되겠어요. 팔십일 쪽 문제 풀면서요. 크기 비교 완벽하게 이해하시길 바랄게요.